오늘은 우리가 흔히 접하는 올리브오일에 대해 특히 어르신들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 제가 쉽고 재미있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왜 다들 올리브오일, 올리브오일 하는 걸까요? 그냥 샐러드에 뿌려 먹는 기름 아니냐고요? 음흠, 그거 아시나요? 매일 꾸준히 섭취하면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 자, 그럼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치매 예방 및 인지기능 향상입니다. 하버드 대학 연구팀에서 아주 흥미로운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매일 올리브오일을 반 스푼 이상 섭취하면 치매로 인한 사망 위험을 무려 이십팔 퍼센트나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올리브오일의 풍부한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이 뇌 건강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거죠. 마치 뇌에 갑옷을 입혀주는 것과 같다고나 할까요? 꾸준히 섭취하면 인지기능 저하도 늦출 수 있다니 정말 놀랍죠? 두 번째, 심혈관 질환 및 뇌졸중 위험 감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 건강이 걱정되실 텐데요. 올리브오일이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반 기름 대신 올리브오일로 요리하면 뇌졸중 발생 확률을 사십 퍼센트 이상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 이제부터라도 식용유 대신 올리브오일을 사용하시는 건 어떨까요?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죠? 세 번째, 항염증 효과 및 면역력 강화입니다. 몸속 염증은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죠. 올리브오일에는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염증을 줄여주고 면역력을 높여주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특히 위궤양이나 위암을 유발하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억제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니 위 건강에도 신경 쓰시는 어르신들께는 정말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번째, 노화 방지. 누구나 젊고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어 하잖아요. 올리브오일에 함유된 폴리페놀과 올레산은 노화의 주범인 산화와 염증을 억제해서 노화 관련 질환 위험을 낮춰줍니다. 마치 젊음을 되돌려주는 마법의 오일이라고 할까요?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도 윤기 있고 건강해지는 느낌 분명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먹어야 올리브오일의 효능을 제대로 볼 수 있을까요? 몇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품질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선택하시고 산도가 영 점 이 퍼센트 이하인 제품, 그리고 쓴맛이 나는 제품을 고르는 게 좋습니다. 섭취량은 매일 아침 공복에 일 티스푼 정도 섭취하는 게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켜주세요. 보관할 때에는 빛에 약하니까 갈색 유리병에 담긴 제품을 선택해서 어두운 곳에 보관하시고요. 가열할 때는 낮은 온도에서 천천히 조리하시고 재사용은 피해주세요. 신선도 유지를 위해서는 개별 포장된 올리브오일을 섭취해서 산패를 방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물론 올리브오일이 모든 사람에게 다 좋은 건 아닙니다. 특정 질환이 있거나 특이 체질인 경우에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에 섭취하시고요. 과다 섭취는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니 항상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가 어르신들 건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리브오일, 알고 먹으면 정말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